안녕하세요. 영양, 경북 영양 나물축제에 놀러 왔습니다. 우와, 이게 뭐야? 헉, 어머나, 이게 뭐야? 어머나, 어머 세상에.
엄마 이거 징그러워.
어우, 나 몰라. 이게 뭐 저건가 봐. 이쁘다.
이거 누가 잡고 있어?
어? 나비다, 나비.
나비 봐라.
와, 저거 예쁘다. 저기 보여? 나방이.
나비 봐라. 나비, 나비, 나비다, 그치? 아, 괜찮습니다. 미소 어때요? 우와, 나비 봐. 우와.
벌레가 움직여.
움직였어.
나 몰라.
몰라, 알 수가. 비 온다. 어떡해. 아니, 근데 아빠는 어디 갔을까? 안 추워? 춥지 않아? 바람이 많이 부는데. 와, 영양 나물 축제 왔습니다. 우와. 와, 향 좋다. 사람 너무 많은데 이거. 야, 나물 너무 좋다. 향이 너무 좋다. 향이 너무 좋다, 그치? 향이 너무 좋은데? 한 개 맛봐도 됩니까?
예, 드셔보세요. 맛있어요. 이거는 애들이 참 좋아해요, 떡을.
네, 감사합니다. 미소 하나 미소 하나 먹어볼래?
많이 들었거든. 3단계하고.
자, 미소.
애들이 좋아해. 입에
한번 먹어봐요. 꼭꼭 씹어요.
애들이 잘 안 먹는데 이 떡은 맛있대.
자, 하나 먹어보겠습니다.
맛있지, 그지?
음.
와, 진짜 맛있네.
예, 한 개 사세요. 애기도 주고. 한 통 10,000원이에요.
와, 맛있네.
나 한 통에 10,000원이래.
오, 괜찮네. 와. 향이 겁나게 좋다. 미소 따라와요. 나물 향이 너무 좋다. 그치? 나물 향이 너무 좋은데? 오, 아빠!
뭐 샀는데?
이거 공짜로 얻어줬어. 소나무. 이거는 혜정이 그 부장님이 주셨고.
아니 뭘 더 좋은데 아무것도 없어.
아무것도 없어?
더덕밖에 나물밖에 없어.
저 위에 올라가니까 맛있어. 가보자. 저 위에 뭐 막걸리도 공짜로 주고.
막걸리를?
어.
공짜로 주는 데가 어디 있나?
따라와봐. 여기.
명이나무?
와. 바람이 너무 많이 부는데? 여기 떡이 맛있더라, 아빠. 우와.
어떻게요? 어떻게?
아, 향 좋다.